이 배터리 표준화를 발표했다죠?
네, TNKfree 김배입니다. 짐작하셨듯이 오늘 얘기는 전기이륜차 배터리 팩 이야기입니다. 국내에서도 표준화된 배터리 팩에 대한 기준이 마련됐습니다. 국가기술표준원을 통해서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의 사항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모든 배터리 팩이 다 되는 건 아니고요. 교환형 방식, 즉 배터리 교환 스테이션 BSS라고 하죠. 이거를 사용하고 있는, 이용하는 전기 이륜차의 배터리 팩 표준화가 마련됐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국가기술표준에서 네 가지 기준을 언급을 했는데요. 첫 번째로 일반적인 사항이죠. 크기, 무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이고, 다음은 충방전 커넥터, 그리고 세 번째는 통신 프로토콜. 배터리 상태를 어떠냐 이렇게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에 통신 상태. 그래서 통신 프로토콜에 대한 얘기고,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을 가지고 안전성과 성능 테스트는 어떻게 하겠다, 이런 부분에 대한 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고, 여기서 그칠 게 아니라 배터리 팩을 표준화한 나라가 있어요. 일본인데, 일본의 배터리 팩, 표준화된 배터리 팩하고 비교해보고, 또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이 정해짐으로써 한국 이륜차 산업이 어떻게 바뀔까, 이런 부분까지도 살짝 엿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에 첫 번째가 일반적인 사항인데 크기입니다. 크기는 170, 135, 310 이렇게 각각 단위는 밀리미터고, 310은 요 바닥에서부터 이 배터리 팩의 높이까지입니다. 이게 표준화된 배터리 팩보다는 살짝 좀 작아요. 요 배터리 팩은 그 디앤에이모터스가 쓰는 배터리 팩인데요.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하고 제가 확인해 본 결과 가장 유사한 배터리 팩 크기가 있어요. LG에너지솔루션에서 내놓은 배터리 팩이 가장 크기만 따져봤을 때 가장 유사합니다. 그리고 무게도 언급했는데요. 최대 12kg 이하가 돼야 된다 했습니다. 이 12kg이 넘어가면 그 여자뿐만이 아니라 남자도 다루기가 쉽지가 않아요. 교환할 때 배터리 팩을 뺐다가 다시 꽂고 해야 되는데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12kg 이하로 해야 된다 하고 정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압입니다. 전압은 두 가지 방식으로 했어요. 48V, 72V로 나눴는데, 국내 현대케피코에 들어간 powertrain이 48V를 써요. 그래서 48V를 정한 것 같고, 국내에서 또 많이 사용되는 중국에서 수입한 전기 이륜차가 대부분 70V대는 많이 썼는데, 그래서 72V를 따로 마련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 72V, 48V 구분을 해 놓게 됐어요. 여기에서도 구분할 수 있듯이 배터리 팩 위에 초록색으로 해놨어요. 48V는 색깔로 초록색을 쓰고 녹색을 쓰게 돼 있고, 72V는 색깔로 위에가 됐던 어떻게 됐던 이제 주황색으로 구분할 수 있게 했습니다. 색깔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으로도 구분했는데, 아랫부분을 보면 전기 이륜차하고 배터리 팩하고 연결되는 부분에서 홈이 있어요. 이런 끝부분에 보면 홈 같은 게 있는데 이런 부분이죠. 이 홈이 48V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양쪽 두 개에 있어요. 반면 72V는 세로로 위아래로만 홈이 두 개 마련돼서 컬러하고 홈으로 이렇게 48V, 72V를 구분하게 했습니다. 최소 사용 용량이 1.2kWh 이상이 돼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배터리 팩을 충전을 가하면은 100% 완충이 됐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따지면 배터리가 충전할 수 있는 용량의 100%가 다 찬 건 아니에요. 배터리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약간의 마진을 두고 좀 낮게 충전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최소로 사용을 될 수 있는 실질적으로 사용 가능한 배터리 용량이 최소 1.2kWh 이상이 돼야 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 배터리 팩 하부죠. 여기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하부 이렇게 커넥터가 있는데 이거하고 전기이륜차하고 공급해서 충전 방전을 해야 될 것 아니에요. 이게 arm 커넥터인데 arm 커넥터하고 수 커넥터의 형상하고 제원에 대해서 언급을 해놨어요. 사진을 통해서 보시면 되고, 제가 이 표준을 제안한 그 업체의 실질적인 사진, 커넥터 사진도 있으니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통신 프로토콜은 이 배터리 상태가 어떠냐, 전압은 어떠냐, SOC는 충전은 얼마나 돼 있냐, 이런 걸 알아보는 부분이고, 온도는 어떠냐, 이런 걸 알아보는 부분인데, 거기에 대한 통신 프로토콜은 CAN 2.0이라고 정했습니다. CAN 통신은 자동차에서 많이 쓰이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을 CAN으로 통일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을 낙하 테스트든 열, 단락 테스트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겠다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국내에서 BSS를 쓰는 업체들이 몇 군데 있어요. 현재 가장 많이 설치된 게 디앤에이모터스고, 그리고 젠트로피, 그리고 나노스테이션 해서 에임스가 하는 부분이 있고, 또 포도모빌리티, 또 예전에 지금 거의 없는데요. 그 MBI에서 station을 몇 군데 마련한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들 수 있는데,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을 동일하게 쓴 데는 없어요. 따라서 모든 제조사, 이륜차 제조사가 다 표준화된 배터리 팩을 만들어야 되고, 또 여기 배터리 팩에 맞는 BSS를 새롭게 구성해야 됩니다. 따라서 비용이 발생할 수 있고, 내년이던 아무래도 최소 6개월 이상은 지나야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 사양이 등장할 수 있고, 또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을 수용할 수 있는 BSS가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내년 봄에 출시한 전기 스쿠터에는 표준화된 배터리 팩을 쓰는 거는 없을 거예요. 네, 이번에는 전 세계적으로 전기이륜차 배터리 팩 교환형 방식을 표준화로 만든 데가 일본하고 한국밖에 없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일본에서도 표준화된 배터리 팩을 이미 만들었어요. 한국과 일본 상황이 좀 다릅니다. BSS하고 교환형 배터리 팩은 한국이 훨씬 더 먼저 설치하고 운영했었어요. 일본보다도. 그리고 일본에서 4개의 모터사이클 회사가 있지만 전기 이륜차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표준화를 마련하는데 손쉽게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어요. 혼다에서 사용하는데 이 혼다의 mobile power pack E라는 배터리 팩을 그냥 표준화로 선정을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전기이륜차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볼 수 있어요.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을 선정을 했고, 한국에서는 여러 업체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 와중에 국가가 나서서 어떤 새로운 기준을 마련해서 표준화를 한 거고, 이런 차이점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비교를 해보면 위에 쪽은 한국이고 아래쪽은 일본 사항이 되겠습니다. 한국과 일본을 좀 보면은 일본께 살짝 폭이 좀 더 크고 높이는 좀 더 작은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도 엇비슷해요. 이 일본 표준화된 배터리 팩이 10.3kg인데 한국은 12kg 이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엇비슷하게 통일할 수도 있겠죠. 크기도 최대 2cm 정도 차이가 나는데 요것도 잘 맞추기가 하면 또는 약간 배터리 팩을 포함할 수 있는 함을 적게 만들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용량도 비슷합니다.
일본 배터리 팩이 1.3 얼마 얼마 킬로와트아워입니다. 한국은 최소 사용량이 1.2 킬로와트아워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도 엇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전압도 48V, 한국은 다만 두 종류로 48, 72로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기, 무게, 용량, 전압까지 봤을 때 한국과 일본이 손쉽게 통합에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 한국 배터리팩 표준이 일본을 무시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일본의 이륜차 산업이 크다 보니까 일본의 사항을 살짝 참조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제 다만 일본 상황하고 한국 상황이 좀 더 다르다는 걸 좀 알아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은 4개의 모터사이클 회사를 중심으로 해서 전 세계 전기 이륜차 교환형 배터리 표준화를 만든 컨소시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컨소시엄이 일본 제조사 중심이다 보니까 한국의 제조사가 아직 들어간 데가 없고 또 한국의 이륜차 산업이 크지가 않잖아요. 일본 영향이 지대하다고 할 수 있고 일본의 이륜차 판매 최고 가장 큰 업체가 혼다다 보니까 혼다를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일본에서 이루어진 배터리 팩에 대한 컨소시엄 업체의 상황이나 그 추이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이 이 배터리 팩 표준화를 만들고 전 세계 표준으로 제안을 하겠다 했는데 일본 업체가 이루고 있는 컨소시엄이 워낙 크다 보니까 한국의 사항이 표준화가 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절충을 하거나 일본 사항이 표준화가 될 가능성에 대비해서 뭔가 조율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팩이 표준화가 됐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아무 배터리 팩이나 가서 교환하면 된, 그러니까 제조사에 관계없이 배터리가 호환이 돼서 소비자한테 아주 유용하다는 장점을 들 수 있고, 다른 부분에서 제조사 측면에서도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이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신차를 개발한다던가 어떤 변형을 할 때 배터리 팩에 대해서는 더 이상 염두를 해두지 않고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개발 또 빠른 신차가 출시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단점은 표준화된 배터리 팩이기 때문에 A사든 B사든 C사든 전기 이륜차 성능이 거의 평범해졌다고 볼 수 있게 되는 단점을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표준화된 배터리 팩이 등장하면서 산업도 좀 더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BSS가 확산이 되다 보면 제조사에서 배터리 팩을 빼고 판매하는 경우가 많아질 것으로 보여져요. 또 이렇게 되다 보면 배터리 팩을 빼고 판매를 하면 전기이륜차도 구독 경제가 심화될 수밖에 없어요. 매월 배터리 사용료를 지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 제조사가 BSS든 배터리 팩이든 더 이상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배터리 팩하고 BSS를 전문적으로 하는, 그러니까 마치 전기차로 따지면 충전기 전문 업체가 있잖아요. 그것과 같이 BSS하고 배터리 팩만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가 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을 꼭 따르지 않아도 돼요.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국가에서 정해놨기 때문에 보조금을 받건 따로 시범사업을 하던 이러면서 제약이 있기 때문에 표준화된 배터리 팩하고 BSS 따라가기는 하겠지만 꼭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사례가 테슬라를 통해서 볼 수도 있어요. 테슬라가 국내 충전 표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들 자체 방식을 계속 쓰고 있잖아요. 이게 쉽게 일어나지는 않겠지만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 염두에 둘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수입된 이륜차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수입된 이륜차도 표준화된 국산 배터리 팩을 채용하는 업체가 많이 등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이 표준화된 배터리 팩하고 좀 더 다른 이야기이지만 성능이 평범화되다 보니까 여기에서 탈피하는 제조사하고 그 제품이 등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기차처럼 전기차 충전소에 가서 고속 충전을 하고 고성능, 고용량화 이렇게 탈부착되지 않는 고정화된 이륜차에 딱 붙어있는 방식의 고성능 전기 스쿠터나 이륜차를 출시하는 업체도 많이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런 부분에서 해외 업체가 빠르게 개발해 놨기 때문에 한국 이륜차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에 대한 대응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